이렇게 앞판과 뒷판을 전부 다 완성하고 나신 후에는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매듭들을 정리해 준 곳이 쿠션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안쪽 면을 이렇게 마주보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쿠션 솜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3면을 전부 다 메꿔주시는 그런 방식으로 시작을 하게 될 텐데요. 시작하는 방법은 다른 부분과 같기 때문에 이렇게 매듭을 먼저 잡은 다음에 양쪽 모서리를 맞춰주시고 바늘을 넣은 후에 매듭 안쪽으로 넣어주신 후에 정리할 실들을 잘 잡아서요. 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기둥코 3코, 한길 긴뜨기, 한길 긴뜨기. 그 다음에 마무리되는 부분에서 지금 같은 곳에 3개를 한 후에 사슬뜨기 2개로 빼뜨기로 마무리 될 거기 때문에요. 이 부분에서는 바로 이쪽 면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대신 2개를 같이 통과해서 한길 긴뜨기, 사슬뜨기 하나, 그리고 한길 긴뜨기 3개요. 그 후에 사슬뜨기 하나, 그리고 앞뒷면 맞춰서 한길 긴뜨기 3개. 이런 식으로 한길 긴뜨기 3개씩을 앞뒷면이 한꺼번에 맞물려서 우리가 마무리를 해주는 방식으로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꼭지점에 도달했을 때는 다시 말씀드렸던 대로 그대로 해오셨던 대로 한길 긴뜨기 3개, 그 다음에 사슬뜨기 2개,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3개, 이런 식으로 3면을 해주신 다음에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면이 남았을 때는 쿠션 솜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넣으신 상태에서 다시 마무리. 그렇게 해서 꼭지점 부분에 한길긴뜨기 3개, 사슬뜨기 2개, 그리고 빼뜨기. 그리고 남은 실은 돗바늘이나 아니면 빼뜨기나 짧은뜨기 같은 걸로 정리를 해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